언론은 세상을 향해서 열려진 창입니다. 언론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서고 또 지역 언론이 바로 서야 그 지역이 바르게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시청자, 독자, 그리고 인터넷 언론의 이용자들은 주인의식을 가지고 언론을 감시하고 또 언론을 바로 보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언론을 그대로 놔두면 언론의 힘과 언론의 자본의 일종의 그 원리대로 우리를 끌고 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텔레비전을 보거나 신문을 보시면서 신문에 났더라, 텔레비전 뉴스에 나왔더라 하는 사실은 마치 금과 옥조처럼 여러분 믿고 따르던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세월이 많이 지나서 그때 그 티비 뉴스가 틀렸다, 그때 그 기사가 잘못돼 있었다, 그때 그 기사는 어떤 권력에 의해서 어떤 자본에 의해서 어떻게 왜곡됐다, 이제 많이 알려지게 되지 않습니까? 자, 이걸 다 알게 된 지금은 우리 시민이 나서서 언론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어야 언론이 바로 가게 할 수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결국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생각이 언론에 바르게 반영되기 때문에 시대가 올바르게 되는 겁니다. 좋은 시청자, 좋은 독자가 좋은 방송과 좋은 신문을 만드는 시대다. 이걸 기억하시고요. 신문의 행간 하나를 읽으실 때부터, 그리고 어떤 신문을 읽을까 고르실 때부터 주체성을 가지셔야 됩니다. 특별히 지역 주민들, 우리 지역의 작은 곳은 전국 신문이 다뤄지지 않습니다. 또 우리 지역에 조그만 꼭 우리들에게 필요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언론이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언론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가까이서 지켜보고 우리와 함께 가기를 원하는 신문, 방송, 프로그램, 기사, 이런 프로그램을 여러분 열심히 보시고 좋은 프로그램, 좋은 신문, 좋은 언론에 대해서는 격려해 주시고 적극 참여하시고 잘못하면 아주 질타하시고, 그래서 결국 어깨를 같이 걸고 여러분과 언론이 함께 가는 사회, 그것이 지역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길이다 하는 말씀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광주 전남 민주언론운동 시민연합의 대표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주 전남 민주언론 시민연합 같은 이런 시민언론운동단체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참여도 해주시고 언제든지 홈페이지에 들어서서 확인도 해보시면 좋은 언론운동에 대한 방향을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